다니엘 108 예심찾기 2022년 9월 27일입니다. 주님, 밤이 되었습니다. 지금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 이 순간 눈을 뜰 수가 없을 만큼 졸립니다. 오늘 새벽에 회의를 하고 그리고 아침 준비를 하고 출근을 하고 그리고 수업이 다 끝나고 출장으로 미뤄두었던 상담을 하고 그리고 다시 집안일을 하고 그리고 더디오 사역을 마치고 물론 중간에 산책을 1시간도 다녀왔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뒤돌아보니 참 길었고 그리고 감사했습니다. 시간이 이렇게도 길 수가 있네요. 오늘은 평소보다 거의 졸지 않았습니다. 전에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면은 12시간이 지난 시간쯤에 많이 졸리고 나른했지만 오늘은 잘 버텼습니다. 물론 중간에 한번 많이 피곤한 시간이 있었지만 그 시간에 잠깐 쉼을 가진 뒤로는 오늘 하루 이 밤까지 매우 긴 시간을 유용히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되돌아보니 시간을 유용히 쓴다는 것이 저에게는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누워있기 좋아하고 TV 보기 좋아했고 그리고 쓸데기 없는 잡지며 만화며 제가 보고 싶었던 여러 동영상들을 보았고 시간들을 함부로 썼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열심히 살았고 그리고 운동을 하고 일을 하고 가사일을 하고 말씀을 읽고 지금은 눈이 떠지질 않습니다. 이젠 자야겠습니다. 그런데 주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한 가지 일에 집중을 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았기에 더 감사합니다. 주님, 7기 사역, 집중력 훈련, 이 7기 사역 꽉 잡을 수 있도록 저를 잡아주시고 동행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